안녕하세요, 랙스토어 김캐리어입니다. 오늘은 포르쉐 카이엔 차량에다가 GDW 토우바죠. 유럽식 토우바. 네, 여기 보시면은 볼 사이즈가 50mm고요. 볼 높이가 약 45cm 정도 되는 GDW사의 토우바입니다. 우리가 ACS라든가 뭐 브링크, 오토학 여러 가지 그런 토우바를 많이 소개해 드렸었는데 오랜만에 저희가 GDW 제품을 장착을 했고요. 이 GDW도 마찬가지예요. 이 분리형이고요. 기본적으로 여기 13핀으로 제가 올려서 이렇게 숨겨서 평상시에 주행하시다가 사용하실 때만 전기장치 내려서 사용할 수 있게끔 이제 작업을 해놨고요. 자, 여기 먼저 분리하는 거 먼저 알려드릴게요. 여기 레버가 이제 달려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지금 초록색으로 나와 있죠. 아주 잘 장착이 됐을 때 이 초록색으로 표시가 되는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잠금장치 열쇠가 있는데 이 열쇠를 이용해서 자, 이렇게 잠궈 주시면은 예를 들어서 요거 이렇게 당기는 거거든요. 지금 안 당겨지죠, 이 레버 자체가. 이렇게 해서 도난 방지가 되는 거죠. 원래 당겨서 밑으로 내려야 되는데 내려가지도 않고 당겨지지도 않아요. 자, 다시 한번 열쇠를 잘 넣어서 열어주시고요. 여기 검은색 부분 여기를 딱 잡고 당겨, 이렇게 딱 당겨 주시면은 저기 보시면 이렇게 움직이는 거 지금 확인할 수 있죠. 움직이잖아요. 예. 이렇게 당긴 상태에서 레버를 내려주세요. 내려주시고 자, 살짝 풀어주시면은 이렇게 분리가 되죠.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장착할 때는 받침대에 올려서 끝까지 올려주시고 끝까지 올려주시면은 얘가 초록색으로 철컥 하는 소리가 들리셨죠? 자, 내려주시고 자, 다시 올려볼게요. 그냥 위로 끝까지 올려주시면 돼요. 그럼 철컥 하는 소리와 함께 딱 고정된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이 초록색이 들어오지 않으면은 잘못 장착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초록색 들어온 거 확인을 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견인장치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이 견인장치를 연결했는데 옆에 전기장치는 숨어져 있죠. 이 고리 있어요. 이 고리를 손가락으로 걸어서 쭉 내려주시면 돼요. 쭉 내려서 바로 전기를 꼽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다시 사용 안 할 때는 쭉 올려서 이제 하시고 이 견인장치 분리해서 보관을 해주시면 되겠죠. 참고로 평상시에는 이 견인볼을 달고 다니시면 안 돼요. 단속 대상이 될 수 있으니까 반드시 분리형 같은 경우에 따로 트렁크에다가 넣어서 보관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포르쉐 카이엔 차량에 유럽식 토우바 GDW사에서 나오는 견인장치를 탈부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안내를 해드렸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